오늘 토요일이야, 죽어보자!
자, 배너의 첫 단독 콘서트 더 플래그 A to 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왜 몸을 만지작거리시죠?
아니요.
마이크 좀만 올리고. 네.
네, 오늘 진짜 어제보다 더 재밌고 화끈하게 놀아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다치지 마시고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네.
다들 스쿼트 좀 했어요?
몇 분은 안 하셨네요.
괜찮아요. 운동화 신고 왔어요? 아니 보니까 뭐 보호대도 하고 막 이렇게 밴딩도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만발의 준비를 하고 오시더라고요.
이게 사랑이 아닌 뭐야?
네, 멤버들의 열정과 그리고 우리 삐삐들의 열정이 아주 오늘 넘치는데 그러면 이 열정을 가득 담아서 힘차게 정식으로
네.
아, 제가 인사 안 했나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laugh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왜?
안녕하세요.
아, 고마워요, 여러분.
네, 그럼 성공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너 성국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네.
온라인으로 또 스트리밍 되니까 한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삐삐들한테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오늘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VVS 여러분들도 오늘 어디서든 간에 저랑 같이 있다 생각하면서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화이팅!
만큼 뒷심이 헛되이지 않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무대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게 보니까 그 중앙지어도 중앙지어인데 음성인식까지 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최첨단에 소리 지르면 이게 반짝반짝하네요, 이게. 안녕하세요, 권입니다! 내가 누구? 내가 누구? 야, 재밌게 놀아요!
막내 역할 합니다. 집에서도 이게 현장 소리가 아니라 집에 계신 분들이 내주는 소리겠죠? 네. 네, 여기서도 이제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 다 모두 BBS 여러분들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힘을 받아가지고 좋은 무대, 멋있는 퍼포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즘 직업을 바꿨어요.
네, 바꿨어요.
네.
뭘로요?
지금 원래 본업이 왕자님이신데 나라를 지키셔야 되는데
네.
네.
삐삐들을 위해서 직업을 바꿨다고 하십니다.
그 추방당했어요.
추방, 아예? 추방이요?
네, 좋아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네, 네, 절로 가라 하면서.
아, 그래서 추방당하셨구나. 아, 그럼 여기 새로 왕국 건설하면 되겠네요. 삐삐 왕국.
여왕님이 너무 많으세요. 여왕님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멘트가 늦었어요. 다음 태환이 형.
네, 안녕하세요. VANNER 리더 태환입니다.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이거 혹시 불빛 바뀌는 거 그거 멤버 색깔인가요?
네.
그렇죠. 맞죠? 아, 그렇구나. 이제 알았어.
최첨단 시스템, 최첨단.
<laughs> 너무 좋다, 중앙지역. 와. 그쵸, 여러분? 네, 오늘 근데 진짜 인이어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진짜 오늘 함성 소리 최고니까 지금 그대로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도 즐겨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어제 공연하는 걸 좀 봤는데 그 말을 하더라고 못해서 하려고 했다 못했어요.
네. 어떤 거요?
2층에 계신 분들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뭐 이렇게 조금 기울어 있기 때문에 절대 밀지 마시고 자리에서 재밌게 즐겨주세요.
어머나.
아시겠죠?
아, 경사가 조금 있나요?
네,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잘못해서 넘어지시면 큰일 나니까
아,
맞아요.
조심해서 재밌게 놉시다. 알겠죠?
네?
1층도 마찬가지로 밀면 안 돼요. 알겠죠?
아,
약속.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착해.
네, 여러분 이번 저희 콘서트 타이틀 다들 뭔지 아시나요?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2층 뭐라고요?
그래요, 그래요.
좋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깃발을 원동력 삼아서 제로 베이스 A부터 시작해서 승리를 향한 Victory Voyage까지 한계 없는 질주를 선보이겠다는 저희들의 포부가 담겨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콘서트 포스터도 약간 이렇게 레이싱 하는 느낌으로 찍었잖아요.
어때요?
네.
멋있죠?
제 오프닝도 여러분 너무 멋있었죠?
그렇다면 또 제대로 한번 질주해봐야겠죠? 오늘도 진짜 강렬한 카리스마 무대부터 그리고 달콤 sweet한 무대까지 그리고 영준이와 혜성이처럼 러블리한 무대까지 네, 저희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전에, 네.
네.
재밌게 네.
그 전에 저희가 또 마이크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쵸.
아, 네.
그렇죠.
네. 오늘 누구누구 먼저 갈래요?
네, 오늘은 저랑 고니 형이 한번 여러분들한테 조금 공기순환을 한번
오늘은 <laughs> 아, 먼저 토크.
네.
시켜보면서
그럼 우리 나머지 셋이 먼저 하고 옵시다.
네.
오케이.
네.
좀 이따 봐요.
좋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좋습니다. 예. 네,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재밌으신가요? 네! 재밌으신가요? 하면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소리를 질러주시면 되는데 일단 수신호 1 뭐가 좋을까요, 건요?
네. 첫 번째 수신호. 첫 번째 수신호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면 여러분 소리를 크게 질러주시면 돼요. 2층도! 1층 다 같이! 온라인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어렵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요거 합시다. 요거.
수신호 1 이걸로 바꿀게요. 이거 하면은
근데 여기다가 이제 윙크까지 콩 하면은 함성 소리가 더 커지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수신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수신호도 뭐가 좋을까요?
두 번째 수신호는 교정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교정기 없는 멤버는 어떻게 해요?
네?
교정기가 없는 멤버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빨에다가 이렇게.
<laughs> 그러면은 수신호 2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수신호 두 번째는 혜성이가 한번 정해주세요.
두 번째는 이렇게 하면 넘는 순간 배너 사랑해라고 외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연습해볼게요. 한 번 더! 맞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또 어떤 게 좋을까요?
세 번째는요, 좀 개인적인 욕심인데 각자 자기 동물 포즈를 좀 해주세요.
수신호로. 네.
<laughs> 저는 공룡, 혜성이는 똥 아니에요.
<laughs> 똥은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요? 아, 그럼 저 이렇게 할게요. <laughs> 또 팔짱 눈썹이 매력이잖아요.
레전드!
이렇게 하면 여러분 또 보면은 형은 뭐 이거?
나는 이거.
전 이거, 그리고 태환이 형은 이렇게 멍, 그리고 아 멍,
이거요, 이거. 이것도 좋고 태환이 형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관이는 여우가 어떻게 울죠?
여우?
아, 개구리.
개구리? 여우? 여우는 어떻게 할까? 영준이가 이거 하자. 영준이가 이거.
영준이가 이걸로 하면은 성국이는 친실은 어떻게 울죠?
영준이가 이거 하자. 괜찮아요. 한국에 그거 있잖아요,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여러분 삐봉이랑 손을 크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다 한번 해볼게요.
가요?
하나, 둘, 셋. <laughs> 이렇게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멤버들이 수신호를 다 쳤다고 하니까 이제 저희도 빨리 가서 마이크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신호 다 쳤다고 하는군요.
아, 마이크를 다 바꿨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가서 마이크 바꿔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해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2층만 해볼게요. 준비, 시작.
이층만?
오케이. 너무 좋아요.
좋다. 호흡이 착착 맞네. 아니, 되게 많이 수신호를 만들었던데, 그쵸?
네.
네.
동물도 있고 개구리도 있던데 방금 제가 보니까.
아까 이거
친칠란 어떻게 했대? 친칠라는? 친칠라는 어떻게 했대?
이빨? <laughs> 하필 그거.
이렇게 좋습니다.
성훈이 잘 나온다.
원래 잘 나왔어요.
아, 오늘 잘 나오네.
장난입니다. 네.
아니, 역시 골프인가 봐. <laughs>
형이 오늘따라 너무 잘생긴 것 같던데?
에? <laughs> 영준이도요.
영준이가 잘생겼고요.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스포일러 이미지를 이번에 공개했었잖아요. 다 보셨죠? 네, 첫 번째 힌트가 뭔지 기억나세요? 그것도 있었는데, 네, 팬 초이스라는 키워드가 있었어요.
기타.
네, 우리 네네네.
좀 너무 직접적인 힌트 같았는데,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예상하신 그대로, 네, 오늘 콘서트에서 하는 PPP, 네, PP 초이스, 우리 PP들이 보고 싶은 무대들을 오늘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네, 저희가 네, 콘서트를 앞두고 약간 팬분들이 약간 보고 싶어 하시는 무대들을 설문조사를 좀 했는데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조사 결과 상위 순위를 차지한 곡들로 이번 공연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저희가 옛날에 했던 그런 노래들 오늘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오늘 어떤 곡을 할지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서 저희 콘서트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재밌을 거예요.
네네네.
네.
네. <laughs>
어제는 저희가 그래서 그 기타였잖아요. 기타 이모지.
네, 어제 기타 이모지에 대한 곡을 했었는데 다 들으셨겠죠, 소문?
네. 네.
<laughs>
어제 뭐 했죠, 저희? 저희가 기타를 했는데 오늘은 네,
네, 어제 게러 기타 했고 오늘 두 번째 날인데 그 뭐였죠? 돋보기?
돋보기인데 코난이라고 약간.
네. <laughs> 이게 근데 코난춤이에요? 우리 멤버들 준비 다 됐네요. 네. 그래서 <laughs>